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결국 400조가 깨졌습니다. 엄청난 기회가 왔다. 폭락장에 부자가 탄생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날씨가 여름 날씨를 방불케 하고 있는데요. 여름이 금방 찾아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거리를 다녀보면 반팔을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추웠던 겨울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반팔 시즌이 된 걸 보면 시간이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코스피는 26포인트 밀리면서 2666에 마감을 하였는데요. 개인은 샀고 외국인과 기관은 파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곰 세력이 황소 세력보다 강한 하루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도 모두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오늘은 선생님께 모두 회초리를 맞는 하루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다 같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 빠진 거에 대해서 의기소침하거나 우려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은 900원 내리면서 67,000원에 마감을 하였고요. 삼전우는 1,400원 내리면서 60,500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오늘 다소 큰 낙폭이 있었는데요. 특히 삼전우가 1,400원이나 내리게 되면서 큰 낙폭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전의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공포에 휩싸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봐야 할 게 무엇이겠습니까? 그쵸, 바로 향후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되겠습니다. 삼전의 매출액은 올해와 내년 그리고 내후년까지 계속적으로 좋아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전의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 것은 세계 경제의 불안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리 파운드리에 대한 불안감이 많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까지 주가가 빠질 것은 절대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것은 삼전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삼전 외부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업 외부의 문제로 인해서 주가가 빠질 때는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쵸? 바로 엄청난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찬스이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서 강남 아파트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외국인의 매도세가 반도체 대형주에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이달 들어서 외국인 순매도 1위에서 3위 종목이 삼전과 하이닉스 그리고 우리의 삼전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삼전은 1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하고도 52주 신저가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 것이 되겠는데요. 오늘도 삼전은 67,000원까지 떨어져서 4거래일 연속 신저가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시총은 399조까지 내려왔는데요. 시총 400조가 깨진 것은 2020년 11월 30일 이후에 처음이 되겠습니다. 아주 많이 내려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이 삼전과 하이닉스를 팔아치우는 이유는 경기 침체 우려 때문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는데요. 미국 연준이 긴축의 속도를 내고 그리고 미국 물가가 급등을 하니까 최근 한국에서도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발생을 하면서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경기가 둔화가 되면 정보통신 기술 수요가 감소를 해서 반도체 산업에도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삼전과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엔비디아와 마이크론 그리고 퀄컴 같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 주가도 최근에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전은 코스피 시가총액 1위의 기업으로서 이머징 시장에서 top-down 방식으로 주식을 투자하는 외국인들의 비중이 높은데요. 수요에 민감한 세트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어서 경기 선행 지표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의 반도체 가격과 실적만을 고려한 삼전의 투자는 실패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반드시 삼전 투자를 길게 보시고 배당금을 계속적으로 받으면서 시간이 내 편인 투자를 하겠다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은 토끼가 아니고요, 거북이가 되겠고요. 100m 달리기 선수인 우사인 볼트가 아니라 42.195 마라톤 선수인 이봉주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이 앞으로 상승을 하는 것은 기정사실화 되어 있기 때문에 강남 아파트를 싸게 산다는 생각으로 삼전 거위를 시장에서 아주 많이 몰고 오시기 바랍니다. 삼전 주식을 일부러 싸게 사기란 정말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한 주라도 더 매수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과 저의 멋지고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결국 400조가 깨졌습니다. 엄청난 기회가 왔다. 난세의 영웅이 나타나고 폭락장에 부자가 탄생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저 멀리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